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Girls Can Do Anything, 강력한 여성들의 파워에 대한 이야기, 지에스 이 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 오늘도 근데 좀 재밌는 일들이 너무 많았어. 오늘도 그 예슬이 누나 남자친구 내가 옛날에 얘기한 적이 있었잖아, 며칠 전에. 근데 이거를 디스패치에서 터트려 버린 거야. 그리고 디스패치에서 딱 터트리면 얘네들은 그 출처가 확실하잖아. 사실 지금까지 디스패치가 했던 거는 확실하잖아, 얘네들은. 그래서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않는 애들인데, 진짜 디스패치에서 대놓고 하는 게 얘네들은 호스트가 아니라 제비라고. <laughs> 제비라고. 그래서 <laughs> 공사 오지게 쳤다고 하더라고, 남자친구가. 그래서 이게 빵 터져가지고 나는 뭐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뭔가 애매한 느낌이 있어. 그래서 뭐 디스패치나 이런 애들을 보면 항상 국민의 알 권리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엄연히 말하자면 그거는 알 권리가 아니라 사생활 침해잖아. 그치? 그리고 그 사생활 침해 빨대 꼽아서 먹고 사는 그런 약간 기생충 같은 애들이지, 사실. 그런 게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 연예인들은 그런 가십거리를 먹고 사는 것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암묵적으로 합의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 근데 이게 연예인들끼리면 상관없는데 이게 일반인한테까지 간 거예요. 일반인도 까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과거를. 그래서 그 예슬이 누나가 남자친구 인스타, 그 자기 인스타에 빡 올려버리고 공개했는데, 얘, 얘 막 이제 제비라고, 얘한테 당한, 공사당한 애들이 있다, 몇 명 있다, 이런 것까지 이제 다 뒤집어 버리면 이 사람은 결국에는 그 자기 공개, 자기 정체가 만천하에 낱낱이 공개가 된 게, 된 거 아니잖아. 그래서 뭐, 이거는 분명히 무슨 무슨 죄에 해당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여튼, 그거는 뭐 내가 알 바는 아니고, 그냥 나는 보면 좀 이번에는 예슬이 누나가 얼굴값 되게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뭐 알고 만난 것 같고, 얘기 들어보니까 예슬이 누나도 알고 만난 것 같고, 이렇게 뭔가 좀 얼굴값 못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그럴 것 같아. 테디 같은 남자 만나다 보면 사실 뭐 누구 만나도 현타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뭐 여튼간에 뭐 나는 예슬이 누나를, 내가 예슬이 누나 깔 순 없잖아, <laughs> 그치? 근데 예슬이 누나 좋아하니까 내가 일단 그래서 원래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그래서 이제 예슬, 예슬이 누나 얘기는 여기까지 하는 거고, 그래서 결국엔 오늘 이제 지에스 얘기를 하게 되는 건데, 이 지에스 이야기를 두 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안 그래도 어제 제 친구한테 전화가 왔었어요. 제 친구 테헤란로 뺑이 치고 있는 기호라고, 얘가 요즘 들어서 내 유튜브에 좀 많이 언급되는데, 얘가 광고 쪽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 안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광고 쪽에서는 이 지에스 사태를 좀 약간 심각하게 보고 있단 말이야, 그게. 그래서 어제 전화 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래서 이게 자기도 이제 소름, 이 약간 이걸 좀 심각하게 보고 있다, 이 얘기가 나와서 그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아. 그래서 뭐 지에스 사태는 뭐 다들 알고 있을 거야, 그지? 요거 그 메갈마크 같은 것들 이렇게 해가지고 Easter egg처럼 막 숨겨놓은 것들이 있지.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됐는데, 결국엔 그게 터져가지고 나도 빡쳐가지고 이제 지에스 안 간다 했잖아. 내가 지에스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 나 지에스 커피 되게 좋아해. 그래서 나 아마 유튜브에서도 몇 번 얘기했을 거야. 지에스 커피가 맛있어 실제로. 그래서 커피는 지에스란 말이야. 그래서 나도 이게 갔는데 나도 그거 터지고 나서 그 메갈 사태 터지고 나서 한 번도 먹은 적 없거든, 지에스 커피. 그리고 오모리 김치찌개도 좋아하는데 오모리 김치찌개는 당연히 내가 조금 사재기한 게 있어가지고 내가 아예 안 갔단 말이야. 아예 안 갔는데 근데 존나 열받는 게 뭐냐면 너희들 왜 불매운동 안 하냐 너희들 진짜 남자들이. 실제로 이거 터지고 나서 통계가 나왔거든. 매출에는 별 차이가 없어. 그래서 진짜 나는 지에스 그 사태로 간 적이 하나도 없는, 한 번도 없는데 진짜. 그 다음에 보니까 지에스 그 뭐 이제 매출이나 이런 거 봤는데 그 터지기 전이랑 후랑 별반 차이가 없더라고. 보니까 별반 차이가 없어갖고 와 진짜 남자들은 이거 진짜 그렇게 내 유튜브에는 그렇게 막 분노하면서 나보고도 그렇게 개 지랄병들을 틀더만 정작 너희들 다 그 오모리 김치찌개랑 다 사먹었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와, 너희들은 진짜 문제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그래도 좀 이게 남자들이 불매운동 좆도 안 해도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던 게 브랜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졌거든, 지에스이십오가. 그래서 지에스 리테일 요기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런 거야. 기업에 있어서 그 브랜드 이미지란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 엄청 이미지. 그래서 당장 우리들도 보면 나도 디지털 노마드인데 해외 나가면 애들이 애플 걸 그렇게 좋아해. 그 똑같이 이제 일을 하더라도 그 사과마크 그 하나가, <laughs> 그 하나가, 그 하나가 그게 그렇게 가지고 싶은가 봐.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이제 그런 명품 같은 거 보면 사실 똑같은 건데 막 하나 찍히게 되면 가격이 뻥 튀겨 오르는 것처럼 애플도 지금 와서 그런 느낌, 하나의 브랜드화가 된 게 있잖아. 그래서 기업의 브랜드란 건 그만큼 중요한 건데 지에스 리테일 있지, 지에스이십오 여기가 처음부터 그렇게 일 등 기업은 아니었거든. 나는 근데 옛날부터 여기를 꾸준히 이용했던 게 지에스를 맨 처음엔 편의점 그 도시락이 맛있었었어. 그래서 옛날에 석천형 치킨 도시락을 내가 진짜 좋아했거든. 그래서 그런 거 많이 먹게 되고, 그리고 약간 편의점 시그니처 메뉴들을 지에스 리테일에서 제일 먼저 개발했단 말이야. 그 중에 하나가 오모리 김치찌개인데 오모리 김치찌개도 맛있거든. 그게 해장할 때 괜찮아 진짜. 그래서 그러고 나중에 먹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지에스 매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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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이미지도 좋아지고 이렇게 진짜 넘버원까지 치고 올라가지. 씨유를 제치고 넘버원까지 올라왔는데 그 이미지가 이번에 그 메갈 사태도 있고, 그리고 그 터진 지 얼마 안 돼갖고 그 김치를 뭐 파우짜인가 그걸로 또 표시해가지고 결국엔 둘 다 이제 디자인 쪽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들이지. 여기서 이제 실 그런 뭔가 브랜드 가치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는 거야. 그래서 이 브랜드 이미지가 떨어지는 거는 가격으로 환산할 때 되게 천문학적인 가격이거든. 그래서 실제로 맨 처음에 지에스 이게 터질 때만 해도 약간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건 어차피 이거는 너희들의 억측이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었는데, 그렇다기에는 이런, 이런저런 것들이 우연히 좀 많이 겹친 게 있었잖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남자들이 들고 일어났지만 결국에는 불매운동은 씨발 나만 하고 있었고, 근데 이미지가 이렇게 안 좋아지게 되면서 사장부터 이제 마케팅 팀장이랑 이런 게 내가 맨 처음에 블라인드에서 봤거든, 이거를. 블라인드에서 이제 뭐 해고된다 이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경영 뭐 마케팅 팀장은 평산으로 강등되고 해당 직원 해고당하고 그리고 이만큼 인사이동도 다수 발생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실제로 이제 며칠 지나고 나니까 또 뉴스로 뜨더라고. 그래서 이번 인사 발령이 대대적으로 일어나게 된 거야. 그래서 엄연히 말하자면 이거 하나 때문에 사장이 해임됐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참에 약간 뭔가 대규모 인사 이동을 감행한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이러나 저러나 그런 마케팅 팀장 보직 해임되고 좌천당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던 건 사실이었지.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와, 나 자기, 나기도 진짜 이거 보고 진짜 소름 돋았다고, 진짜. 진짜 무서웠다고. 그게 왜 무서웠냐면, 걔는 광고 업고 쪽에서 일하는데, 광고면 이제 광고 회사 좀 커가지고, 뭐 광고를 직접 이제 디렉팅하고, 이게 뭐 이제 만드는 거 이런 것들도 이제 관여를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이게 뭔가 여러 가지의 그 많이 들어가 있고, 예를 들어 이제 기업들도 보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다 이런 기업에서 돈 받고 해주는 거거든. 관리해주는 거거든. 그래서 자기들도 그런 거 하고 있는데, 이번 지에스 사태 터지고 뭐가 제일 무서웠냐면, 그런 비슷한 경우가 지에스만 있었던 게 아니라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다 있었다는 거야. 그게 그 이상한 Easter egg 이런 것들이 굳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라 다 숨겨져 있었던 것들이야, 그게. 그래서 그거 보고 자기도 놀래가지고 자기 회사에서도 보면 좀 그런 애들이 있었대. 막 지들끼리 끼리끼리 뭉쳐다니는 애들 중에서 막 머리 되게 짧고 막 덩치 있게 빗거리고 이런 애들인데, 이런 애들 보면 이게 근무 태도도 되게 안 좋대. 뭐 이거 좀 다시 해라 하면 이걸 왜 다시 해야 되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오히려 따지고 그런 애들이었는데, 이런 애들이 특히 디자인 쪽에 많다고 하더라고. 디자인 팀이나 이런 쪽에 특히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도 이거 보면서 야, 이게 한 번에 전부 다 나가리 됐잖아. 마케팅 팀장부터. 그래서 이거 보면서 나도 이제 야, 이거 잘못하면 진짜 엿되겠다 싶어가지고 괜히 이제 걔네들이 뭐 디자인한 거 보잖아. 그러면 진짜 꼼꼼하게 본대. <laughs> 진짜 꼼꼼하게 본대. 좆될까봐 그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여튼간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진짜 대단한 게, 진짜 Girls Can Do Anything 이란 얘기가 그런 말대로 그런 기업의 이미지와 브랜드라는 게 진짜 몇 년 동안 김매고 밤매고 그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그 이미지를 진짜 단 몇 방의 나가리를 보낼 수가 있구나라는 것들, 그리고 그 어려운 것들을 해내는 <laughs> 걔네들을 보면서 야, 정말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한편으로는 정말로 그런 관련 업계에 일하는 사람들은 무서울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든 거야. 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자기도 이제 존나 쫄린다고 이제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런 것들이 이제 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봤을 땐 이게 좀 긍정적인 영향이 될 것 같아, 이게. 그래서 저는 뭐 늘상 얘기하는 게, 이 사태가 빨리 끝내려면 멀쩡한 여자가 여자를 패야지 끝낸다고 얘기가 하잖아. 근데 이렇게 터지고 나면 이게 어떻게든 자본사회에선 돈이 연결되어 있으면 흘러가게 된단 말이야. 어떤 식으로든지 이런 것들이 고용이나 이런 데 있어가지고 이제 보면 이제 불이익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 여자들한테 그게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되면 여자들도 이제 오히려 더 강하게 이제 빼미를 쥐어, 쥐어 패기 시작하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이 시작돼야지 좀 빨리 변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지금 와서도 좋은 게 내가 말하는 게 여자들도 쪽팔려서 자기가 이제 빼미한다는 얘기를 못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애들이 하드 캐리 해준 덕분에 이런 이게 살기 좋은 세상이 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앞으로도 이런 페이스대로 이제 뭔가 좀 이게 기웃기웃 거리면 바로 이제 때려잡는 <laughs> 이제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빨리 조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이제 특히나 이런 마케팅이나 이런 디자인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제 각별히 조심하시고, 알았죠? 이게 지금 안 그래도 이게 힘들단 말이야. 힘든데 진짜 하루아침에 나가리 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갖고 이제 이게 꺼진 불도 다시 보는 것처럼 <laughs> 여러분들의 일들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이제 체크하고 컨펌하는 그런 훌륭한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